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팔월 이십육일 송영진 방송의 오 분 시사만평 시간입니다. 네, 저는 송영진입니다. 자, 그 이준석 전 대표가 국민의힘을 상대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. 이 소식, 이 동아일보의 이 속보 소식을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아, 이 가-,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이준석 전 대표가 냈는데 이 법원에 이 기습 판결을 또 했습니다. 오늘 어, 이 법원이 국민의힘 이준석 전 대표가 당 비상대책위원회 체제 전환 효력을 정지해달라면서 낸 이 가처분 신청에 대해서는 각하를 했습니다. 그러나 이 법원은 이 국민의힘 비대위 주호영 위원장에 대한 부분은 직무를 정지시켰습니다. 참 애매한 이러한 판결을 내렸는데요. 이어서 이 그 재판부는 이 국민의힘당은 비상상황이 아니다. 비상상황이 없었다. 이러한 내용의 판결입니다. 자, 이게 그러니까 국민의힘 비대위 주호영 위원장에 대해서는 직무정지를 했고, 또 하나는 이 이준석 전 대표가 비대위, 이 비대위 체제 전환에 관한 부분은 각하를 내렸습니다. 정말 혼돈스러운 판결 같습니다. 자, 법원은 결국 이준석 그 비대위 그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에 대한 부분은 일부는 받아들인 것이죠. 자, 이렇게 되면 어쩌란 것이죠? 이 법이 당의 의사 결정까지 완전히 침해한 듯한 이러한 판결 같은데, 이에 대해서 이 국민의힘 박형수 원내대변인이 이날 논평을 냈습니다. 서울 남부지법의 가처분 인용 결정은 정당 내부의 이 자율적인 의사결정에 대한 이 과도한 침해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게 참 쉽지 않을 듯 합니다. 아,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여론을, 이 여의도 정가의 여론을 강타하고 있는 이 대단한 흥행력을 누리고 있는 이준석은, 이준석은 더욱더 기고만정할 거고, 또 좌파 언론노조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여기서 제일 좋아할 사람들은 아마 어, 민주당이 아닌가 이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여러 가지 민주당 당내 사정이 어려운데 이러한 모든 부분들을 어, 이준석 전 대표가 완전히 뭉개버리고 있지 않습니까? 자, 이준석의 이렇게 됨으로써 이준석의 이 성상납 의혹과 이 성상납에 대한 이 증거인멸 시도에 대한 이러한 부분들은 완전히 이제 오간데가 없어지는 모양새입니다. 뭐 당연하지 않겠습니까? 이준석이 결국은 뭐 반반씩 손을 들어줬다고 하지만은 결국은 이준석에 대한 이 부분은 주호영, 주호영을 상대로 낸 이 직무정지 부분이 받아들여졌습니다. 그러나 비대위 체제에 대한 부분들은 각하를 또 했어요. 결국은 국민의힘당이 패배한 것과 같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. 이 법원이 이십육 일 비상대책위원회의 전환 효력을 정지해달라면서 이준석 국민의힘 전 대표가 낸 이 가처분 신청을 일부는 인용하고, 자, 이 주호영 비대위 위원장의 직무 집행을 정지시킨 거에 대해서 이 또 하태경 의원 같은 사람들은 이 법원이 이 국민의힘당에 대한 이 당의 폭주에 제동을 걸었다. 당 지도부가 이 파탄, 이, 이 파탄을 당 지도부가 모두 책임을 져라. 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역시 이 박근혜 대통령을 이 탄핵시킨 이 탄핵파들은 뭔가 다른 듯합니다. 아, 이 서울 남부지법 민사합의 오십일 부 수, 어, 수석부장판사 황정수는 이십육 일 비대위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 사건과 관련 국민의힘에 대한, 그 국민의힘에 대한 이 신청은 각하하고 주 위원장에 대한 이 그 신청은 인용을 결국 했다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이 전 대표 측은 이달 초 개최된 이 국민의힘 최고위원, 어, 상임전국위원회, 전국위원회 등 주위원장을 임명하기 위한 의결이 무효라는 것입니다. 그러나 비대위 체제의 전환에 대한 부분들은 또 이것은 각하를 했습니다. 주위원장만 결국 직무정지를 하는 것은 당이 혼란에 빠질 수가 없는 거죠. 당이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. 재판부는 이 전 대표 측이 국민의힘에 대해 신청한 가처분에 대해 주위원장을 임명하는 이 절차에 불과해 별도로 효력정지를 신청할 이익이 없다, 이 부적합하다는 판단 아래 각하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반은 받아들여지고 반은 또 안 받아들여지고 결국은 뭐 이준석이 손을 들어준 것과 같지 않겠습니까? 참 이 국민의힘이 무기력해 보입니다. 당이 위기 상황이고 집권당의 위기 상황이고 또, 또 윤석열 이 정부는 이 국정 동력을 지지율이 하락하면서 국정 동력이 일어, 어, 뭐 국정 동력이 떨어지지 않았습니까? 그렇다면 이 당에 이런 사태가 있으면은 이 그 국민의힘당에 많은 판검사들이 있지 않습니까? 이제 그 사람들은 다 어디 갔습니까? 이러한 위기상황에 혼신의 힘을 다 기울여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들 정신 나갔습니다. 이 총력을 기울여서 여론을 어, 유리하게 이끌어야 하고 유능한 어, 이러한 그 뭐 판검사, 변호사 이런 분들을 다 대동을 해서 이 법리적 싸움에서 이겨야지 집권당다운 그런 모습을 국민들한테 보여줄 수 있고 또 그것이 신뢰감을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? 결론적으로는 이준석 혼자한테도 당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참 집권당으로서는 제가 봤을 때는 자격이 없어 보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앞으로 이 들어오는 소식으로, 소, 들어오는 소식들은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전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아직 송영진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여러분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하기 붉은색 버튼을 꼭 눌러서 구독 신청 바랍니다. 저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